자, 이제 굉장히 실전적인 통계가 남은 거예요. 진짜로 우리가 나중에 어떤 것을 연구하든지 간에 사용하게 될 만한 그런 것에 대한 얘기예요. 그게 뭐냐면 제가 이 집단을 조사를 할 거예요. 이 집단. 여기를 모집단이라고 하죠. 모집단. 엄마 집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다 조사하는 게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것의 일부분만 조사를 할 거예요. 이걸 표본이라고 합니다. 표본. 그랬을 때 모집단을 조사한 것과 표본 집단을 조사한 것의 그 관계를 알면은, 그리고 통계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평균과 분산의 관계, 평균과 뭐 표준편차의 관계, 이걸 안다면, 네, 거꾸로 이 첫 단원은 이제 이 관계를 배우는 거고요. 두 번째 단원은 요것만 조사해서 모집단을 이제 알아보자. 그런 게 목표 및 추정이에요. 네. 그럼 이제 뭐 당연히 수학자들이 이미 조사를 다 해놨어요. 그냥 그걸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50명의 키를 조사한다고 한다면 50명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10명씩 묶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그 10명을 한 명처럼 생각했다고 한다면 전 5명만 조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5명의 키의 평균 구하는 건 너무 쉬운 거고, 근데 그때 생각을 했을 때 이제 5명이라고 했을 때 한 명은 10명인 거예요. 그죠? 근데 한 명의 키가 나야 되잖아. 근데 이때 뭘 써야 되냐면 당연히 표본의 평균을 써야 돼요. 여기에 10명 있다면 여기에 x1, x2 막 이렇게 쓸 거라고. 그것의 평균을 쓸 거라고. 그게 표본의 평균이에요. 이걸 이제 표본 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표본 값인데 그 표본 평균을 사용할 거예요. 표본 평균. 자, 그리고 일단은 어떤 걸 좀 알았으면 좋겠냐면, 그렇게 10명씩 값 하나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그걸 다 더해서 5로 나왔어. 그럼 모평균이 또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생각해보세요. 10명 평균 내고 10명 평균 내고 10명, 10명, 10명 평균을 각각 냈어. 그것의 평균을 또 내면 어차피 아까 전체 평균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되게 쉽게 증명할 수 있는데 뻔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다면 제가 방금 그 5개 표본의 평균을 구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배우실 게 사실은 표본 평균이 아니고 표본 평균의 평균이에요.
이 차이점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이 모집단을 분석하면 여기에 평균과 분산과 표준편차가 나온다고 합시다. 그건 이제 우리가 아는 이게 되는 거예요. 표본 평균의 평균은 당연히 이렇게 표현되겠죠. 표본값, 그 5개의 평균, 표본값의 평균 이렇게. 표본값이라고 표현하면 훨씬 더 전 좋을 것 같은데 뭐 표본 평균의 평균이라고 하니까 네, 틀린 말 아니니까 네, 이거 일단 이게 모평균과 같습니다. 같고, 자, 그렇다면 이제 분산 어떻게 될 것인가 이를 생각합시다. 표본 평균을 할 때 표본의 크기를 잡아요. 지금 10명으로 잡았잖아요. 그걸 표본의 크기라고 해요. N. 표본의 크기가 10인 걸 가지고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렇다면 이제 표본 평균의 분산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여기 나중에 구분해야 되는 것은 이 표본의 평균이 있고, 표본의 평균이 있고, 그 표본에도 10명의 분산이 있을 거예요. 그 표본에도 표준편차가 있을 겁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걸 꼭 알아야 돼요. 이 표본 평균은 이거예요. 그 표본 분산은 뭐 표현하지도 않아요, 사실. 그 표본의 표준 편차는 뭐 S를 이렇게 굳이 쓴다면 쓰는데, 뭐 원래 이것도 S인 거 알죠? 스탠다드 표본, standard deviation에서 이거예요. 이거 알 필요도 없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분산 표준편차 똑같은 말이니까. 네. <clears throat> 그 분산이 어떻다는 게 알려져 있냐면, 그러니까 얘는 이제 굳이 표현하자면 이 표본 값들, 그것에 5개 표본의 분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원래 분산과 비교했을 때 n분의 2입니다. 그러니까 분산이 좀 줄어요. 그래서 당연히 표본 평균의 표준편차는 당연히 표현을 이렇게 할 텐데, 그게 모집단의 표준편차의 루트 n분의 1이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관계를 배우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배우는 것은 n분의 1 요거 딱 하나 배우는 거예요. 자, 이제 이 n분의 1이 좀 와닿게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할게요. 이거 몰라도 이제 이게 거의 공식 같으니까 갖다 쓰면 문제 다 풀립니다, 사실은. 네. 좀 와닿게 설명할게. 왜 도대체 평균은 똑같은데 분산 줄어드는가? 라고 한다면, 이렇게 생각합시다. 지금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서강고가 반이 몇 개죠?
11,
11개? 와, 겁내 많네. 예. 11개 반이 있어요. 서강고 전체 수학 평균 시험 한번 봐서 이 나왔어요. 그게 모집단의 평균이에요. 11개 반이면 한 330명 되겠다. 300, 한 반에 몇 명 정도 있어요?
24명,
예, 한 30명이라고 할게요. 네, 이 정도 됩니다. 330명을 각각 개별적으로 조사했을 때 나온 평균이 요거예요. 자, 그럼 이제 1반 있겠죠? 2반 있을 거예요. 시윤이 몇 반이지?
8번.
8반. 8반도 있고 11반도 있을 겁니다. 거기에 수학 점수의 평균을 조사했더니 전체 수학 점수 평균은 50점이었는데 1반은 51점이었어요. 2반은 47점이었고요. 시윤의 반은 시윤이 때문에 평균 점수 좀 높다고 합시다. 53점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뭐 마침 50점인가 이렇게 됐어요. 어때요? 여기 330명 중에는 10점짜리도 있을 겁니다. 90점짜리도 있을 수 있겠죠. 넓다고요. 분산이 크겠죠. 반평균이 10점이 있겠습니까? 반평균이 90점이 있을까요? 그래서 줄는 거예요. 그게 이 크기가 클수록 내가 이 330명 중에서 2명을 골랐어. 그럼 평균 10점 나올 수가 있어, 사실. 그죠? 근데 내가 20명을 골랐으면 거의 기대가 안 되는데 200명 골랐으면 아예 기대가 안 되겠지. 그러니까 많이 표본을 충분히 뽑으면 뽑을수록 분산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그림을 그리는데 그 날카로운 연필 세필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는 굉장히 명확한 그림이 나오는데 그걸 이렇게 둥근 붓으로 뭉갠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이제 그림이 훨씬 더 이제 단순해지고 부드러워지게 되는 거예요. 뭐 그런 효과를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오케이. 그리고 사실은 50명이 있으면은 10명씩 해서 5번 뽑지 않고요. 보통은 복원 추출합니다. 복원 추출하게 된다면은 50C 10 정도는 해요. 그럼 숫자가 꽤 커지는 건 혹시 아시겠습니까? 예, 표본이 꽤 많이 뽑힙니다. 알겠어요? 네.
게다가 뭐까지 하냐면 중복 추출까지 합니다. 뽑은 사람 한 명만 50번 뽑기도 해요. 이런 식의 하면은 중복 조합이 됩니다. 그러면은 걔는 60 빼기 2니까 59 C니까 훨씬 더 커지겠죠. 그죠? 네. 사실 이런 추출을 하는데 이렇게 많이 했을 때도 이게 다 성립해요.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성립한다는 게 수학자들이 열심히 계산해서 조사해놨어. 나는 별로 할 자신이 없네. 하고 싶지도 않고. 네. n분의 1 그냥 그걸 알아냈다고. 알아낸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이 표본을 뽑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말하자면은 정규분포가 돼요. 그냥 많이 조사하면 정규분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맨날 조사하다 보면 나오는 게 정규분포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집단 자체가 워낙에 크면은 이렇게 뭐 중복 안 되게 뭐 한 5만 명 있어. 그러면 10명씩 뽑아도 5,000개의 표본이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 정도면 정규분포가 되긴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laughs> 하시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해야 되냐면요. 조금 더 또 현실적인 얘기. 이런 얘기 지금 이건 여러분들한테 편하게 전달하려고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이미 문제는 풀 수 있는 기반 다 갖춰져 있어요. 모집단을 조사할 수 없는 경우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들이 있느냐. 인구 총조사 같은 경우. 그때는 별수 없이 다 합니다. 사실은. 네. 몇 년에 한 번씩만 해요. 그래서 늘 하면 인력 소모도 너무 크고 하니까. 네. 근데 전 국민에게 궁금한 게 한두 개겠습니까? 예. 그럴 때 이제 ARS나 그런 식의 표본조사를 하게 되는 거죠. 예. 모집단이 너무 클 때도 있고요. 또는 조사를 하는 순간 그 대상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자동차 충돌 시험, 자동차의 안정성을 조사하고 싶어. 그러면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 10만 대의 차를 하는데 전수조사를 하면은 전부 다 들이받아야 돼요. <laughs> 난리 나는 거예요. 그렇게 조사하면 안 된다고. 또는 전구 수명 이런 것도 궁금할 거 아니야. 평균 수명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내가 생산했을 때 평균 뭐 1000시간 정도 이게 진행이 사용할 수 있다. 1000시간 30년이냐? 그 정도 아닐 것 같은데. 평균 뭐 100시간 정도 뭐 사용할 수 있다. 너무 짧은데 어쨌든 네. <laughs> 사용할 수 있다면 그걸 그러면 편차가 너무 크면은 제품 품질이 안 좋은 거잖아. 그지? 편차 좀 좁아야 된다고. 그지? 그러니까 평균도 궁금하고 편차도 궁금한 거야. 근데 생산한 족족이 다 켜놓고 꺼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건 말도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표본조사가 의미가 있어요. 근데 지금 방금 우리가 배운 것은 그 표본조사를 있는 대로 다 했을 때 모집단을 조사하기 힘들어서 표본만 조사하자는 이걸 위해서 모집단보다 더 50명보다 훨씬 많을 거 아니야. 어? 모집단보다 더 많은 조사를 해서 얻어낸 수학적인 결과를 이용하는 거예요, 지금. 그게 지금 이 개념의 배경이야. 좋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표본을 좀 크게 뽑으면은 어쨌든 평균은 변하지 않는데 분산은 변한다는 거죠. 그리고 저 평균은 얘 평균이 아니야. 있는 대로 다 뽑았을 때 그 모든 것들의 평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그 143페이지 보시면은 거기 박스 143페이지 아래 박스에 방금 얘기한 그 공식 3개 있어요. 표본 평균의 평균, 이름이 그래요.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의 분산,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인 겁니다. 표본 평균과 구분하실 줄 아시면 됩니다. 넘어갑시다. 이제 바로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자면 344번 모평균이라고 쓴 건 M이라고 쓸게요. 모평균 50, 그 다음 모표준편차 시그마라고 쓸게요. 5. 그 다음에 크기 N, 크기는 N이야. 그 표본을 뽑았는데 그 표본 A 평균은 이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게 A, 그 표본의 표준편차가 3분의 1이다. A와 N을 구하시오. 자, 그래서 이게 그대로 공식이 된다는 얘기였어요. A는 얼마 나오겠어요?
50.
예, 50이겠죠. 그 다음에 얘는 루트 n분의 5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루트 n이 15가 나야겠네. 그죠? 그래서 n이 뭐가 되는 거야? 15에 제곱하면은 225인가? 예. 뭐 표본을 225개 뽑았나 봐요. 225의 크기로. 예. 그 다음에 2번 문제. 표준편차가 4인 모집단의 표준편차가 그냥 시그마라고 씁니다. 이렇게. 크기 n의 표본을 복원 추출을 할 때, 예, 표본 평균의 표준편차가, 그러니까 n분의 4가 되겠죠. 루트 n분의 4. 이게 1 이하가 되도록, 그러니까 좀 작아지도록 원하는 거야. 그 1보다 작아지도록. 그러면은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럼 최소 몇 개 뽑아야 되냐면 16개 뽑아야겠네. 16개 이상 뽑아야 되는 거야. 그죠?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문제를 이어서 풀도록 합시다. 자, 346페이지, 346번은 표를 하나 줬어요. 표를 하나 줬고, 얘는 이제 납득하셨겠죠? 네, 그냥 볼까?
여기는 확률 변수 x 그리고 모집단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 모집단 표예요. 확률 변수가 1, 2, 3 3개야. 그 모집단의 대상의 개수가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비율은 알아. 확률 변수가 1인 게 4분의 1만큼의 비율로 있고 이게 2분의 1만큼, 그러니까 4분의 2만큼의 비율로 있고 이게 4분의 1만큼의 비율로 있어요. 네. 이게 확률이에요. 잘 보던 확률 분포표입니다. 이걸 가지고 크기가 5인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다고. 그렇다면 우리가 사실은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이게 모집단이면 표본들로 구성된 집단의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각각 몇 개인지 모르겠어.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마침 변량이 1인 것만 5개 뽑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표본값이 1이 가능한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1, 4개, 2 하나 뽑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5분의 6이네. 그죠? 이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1, 3개, 2, 2개 이렇게 하면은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2만 5개 뽑히면 이것도 나올 테고요. 그죠? 3까지 0.2 간격으로 전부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1, 2, 3일 때 말하자면 지금 이런 식으로 막대 그래프를 그린다면 이렇게 그려질 만한 어떤 확률 질량함수 같은 게 1부터 3까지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분산이 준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네. 물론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문제는 이미 풀 수 있게 됐으니까. 이거 평균 보기 쉽죠? 평균 얼마예요? 얘가 4분의 2야. 한 개, 두 개, 한 개 있어. 평균은 야, 1 하나, 2 2개, 3 하나 있어. 평균은?
2,
2. 야, 좌우대칭 이면은 평균은 무조건 가운데지. 네. 모평균이 2야. 그럼 표본 평균의 평균은?
2,
2야. 크기에 상관없이. 이제 분산 구해야 돼. 분산 어떻게 구해?
평평제.
제편평제. 제곱평균. 제곱해. 1, 4, 9 이렇게. 그래, 제곱평균 구해. 4분의 1, 이게 2, 4분의 9. 그러면은 4분의 18이냐? 그렇게 된 것 같다. 4분의 18이면은 2분의 9니까 4.5 나오나 보다. 2분의 9라고 하자. 2분의 9. 그게 이제 모집단의 분산이에요. 아, 미안해요. 제평이에요. <laughs> 제곱평균. 네. 그 다음에 평균의 제곱.
4,
네. 그러면은 분산이 나오는 거죠. 그럼 2분의 1이네요.
2분의 1,
그죠? 네. 네, 2분의 1인데 네, 5분의 1 하시면 된다고요.
5,
그러니까 분산이 이렇게 줄게 되는 거죠. 그런 겁니다. 네, 여기까지 뭐 별것도 없죠. 자, 348번을 봅시다. 348번은 뭔가 좀 그럴듯하죠, 문제가? 지금 지난 시간부터 이렇게 그럴듯한 문제를 보고 있었어요. 공장에서 과자 공장인가봐요. 오리온? 네. 자, 과자 무게 평균이 120g이라고 합니다. 표준 편차는 10g이래요. 과자 무게가 표준 편차가 심하면 소비자가 마음 상한 경우가 많이 있겠죠. 네, 그러면 안 돼요. 자, 그런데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과자 중에서 이미 추출한, 네, 크기가 25인 표본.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꼬깔콘이면은 꼬깔콘을 몇만 개를 생산하겠지. 그래서 25봉지 이렇게 표본을 만든 거야. 그것의 표본 평균 가지고 얘 물어보고 있는 거고, 질문이 뭐냐면은 그 표본 평균이 116에서 125일 확률이고, 지금 이 변량이 뭐냐면 다 그램이에요. 과자의 질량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25봉지의 평균값이 116g에서 125g 사이일 확률 물어보는 거고요. 모집단의 무게는 120g이고요. 그 다음 표준 편차는 10g이라고요.
그리고 크기는 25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 표본을 조사할 때는, 아니, 이 표본을 내가 또 잘랐어.
0,
표본은 이라고 하는 순간 표본 평균이 되는 거야. 이 표본 평균을 조사하려면 표본 평균의 표준편차를 써야 돼요. 네. 이 막 편차 한 칸 가지고 하잖아. 그때 사온 편차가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야 된다. 그러니까 얼마겠어요?
4,
예, 5분의 10. 2죠.
4
그죠? 5분의 10. 그죠? 네. 루트 25분의 10 이걸 해야죠. 그죠? 네. 2가 한 칸이야. 알겠어? 자, 이제 그럼 120 기준으로 해봐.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두 칸. 그죠? 얘는 2.5칸.
2.
어떻게 푸는지 알죠? 그렇게 푸는 거야. 좋습니다. 지금 몇 페이지 했죠?
147페이지에서
147페이지였나요? 자, 다음 페이지에 있는 문제를 봅시다. 350번. 고속버스들이 A 도시에서 B 도시로 가는데 소요시간이 평균 n분이에요. 와, 고속버스는 진짜 은근히 표준편차가 적은 것 같아요. 3시간 걸린다고 하면 진짜 3시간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보면은. 신기하던데. <clears throat> 표준편차가 10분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모집단에 대해서 평균과 표준편차가, 평균은 안 알려주고 표준편차는 10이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소요시간 분이에요, 분. 그때 궁금한 것은 몇 대 추출했는지도 안 알려줬네. 그냥 크기 n이야. n대 추출했어. 그거 가지고 그 표본 10대의 표본 평균이 모집단의 평균 기준으로 뿔마 5분 사이가 될 확률이 0.9544다. 이렇게 해줬네요. 아, 몇 대 뽑았겠느냐? 그런 식의 질문이네요. 그렇다면 9544면 표에서 뭐 읽어야 돼요?
2.0
2.0? 좌우로 똑같아야 되니까 2.0에 2배면 되죠. 네, 그러니까 이게 두 칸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2분의 5.
2분의 5라고 할 수 있죠. 그죠? 이게 두 칸이어야 되는 거니까. 네, 이게 오케이? 그게 나는 루트 n분의 예, 이거란 걸 알고 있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지금 4분의 10이잖아. 그러니까 n은 16이겠네. 16대 뽑으면 되는 거야.